아, 저 일본어 공부하고 있어가지고 지금.
아, つまらない.
아.
지네.
야래 야래.
시내는 좀.
야래 야래.
러너님 안녕하세요?
아이.
러너님.
네?
러너님, 제가 퀴즈 내드릴까요?
어떤 거요?
화 안 내겠다고 약속하세요.
네, 화 안 낼게요.
일본인이 카레 먹고 하는 말은?
네. 일본인이 카레 먹고 하는 말.
わかりました.
저 죄송한데 제가 이해가 안 갑니다.
아, 카레 맛있다.
와까레 맛있다. 아, 와까레 맛있다! 오, 재밌는데? 오, 괜찮다, 괜찮다. 그 어디 길드예요, 마다옴님?
저 크래크단이요.
아, 크래크단. 마다옴님은 그럼 아프리카에서 방송하세요?
네.
아프리카 가니까 어때요?
야생이에요.
야생이에요?
네.
오.
러너님은 어떤 방송 하시는 분인지 여쭤봐도 되나요?
저요?
네.
저는 뭐 딱히 뭐 무슨 방송이라고 정해진 건 없고
즐긴다.
저 남캠이에요.
오. 혹시 몇 살에 현성되신가요?
아, 저 몇 살이냐고요?
네.
저 26살이요. 네네.
제가 더 나이가 많은데요?
어, 그래요, 누나?
<laughs>
아, 마다 누나.
누나요?
몇 살이에요, 누나는?
27살이에요.
어떤 환경의 세가이?
아, 그런 거 없는데. 아, 전 여우예요.
아, 여우의 연? 그럼 천적이 늑대의 연?
천적구요? 아니, 저 천적구 없긴 한데.
근데 누나 그 컨셉이 조금 그렇다.
왜요?
말씀하신 게 여우 같지가 않아요.
그럼 뭔가요? 저 뭐 같아요?
약간 그 개미핥기 같아요.
<laughs> 뭐시?
약간 개미핥기 느낌.
제가 러너님을 또 동물로 비유해볼게요, 그러면.
예, 전 어떤 동물 같아요?
허스키 같은 느낌.
아, 허스키.
네.
아, 개 같다는 거예요?
네?
저 개 같다는 거예요, 혹시?
저 그런 말을 한 적 없었는데.
점심 좀 시켜야겠다. 마라탕이 잘하는 집이 있었는데 전 여친한테 물어보고 올게요.
에? 전 여자친구한테 점심밥을 물어봐? <laughs> 아메리칸 스타일이야? 궁금한데.
아, 예, 말씀하세요. 괜찮아요. 여쭤보세요.
저 여자친구는 좀 개반적구이신가 봐요.
개반족구요?
개반적구이신가 봐요.
개반족구가 뭐예요? 개만족구? 저 만족한다고요? 아, 개방적.
전 여자친구,
아, 저 개방적이에요. 저 전 여친이랑 지금 같이 살고 있어요. 가끔 뭐 놀러도 가고.
그 왜 안, 왜 다, 그러면 그냥 사귀는 게 좋지 않나요?
아, 근데 다시 사귀기에는 좀 너무 오래돼가지고 가끔 게임도 같이 해요.
알겠답니다. 그 얘기는 다음에 해요, 저희. 예.
아니 근데
네, 네?
이런 거를 막 물어보시네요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
좀 되게 불편하네.
죄송합니다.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.
아니 괜찮아요.
아니, 그냥 개방적이시구나 하면서 생각이 들어가지고. 아이고, 천개 뭐야!
예?
아이고, 천개!
와 대박.
어휴, 감사합니다.
와 치즈 2,000개!
와, 축하드려요! 2000개 나이스!
2,000원인데 지금 일부러 그렇게.
에? 치즈구 2000개 25만원.
아니, 지금 2,000원, 그러니까 그쪽은 10만 원 받으셨는데 저 2,000원 받아 놀리시는 거예요 지금. 2,000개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 괜찮습니다.
제가 시세를 몰라가지고. 혹시 방송한 지 얼마 되셨는지 여쭤봐도 되나요?
저 1년 한 3개월?
오, 그러셨군요. 저는 3년 차예요. 그죠?
아버님 밥이 와버려가지고 저 전 여친이랑 밥 좀 먹고 올게요.
에? 네. 아, 예, 예, 예. 아, 예, 예.
예, 이렇게.
식사 맛있게 하세요.
예, 이따 봐요.
네네, 이따 봬요. 저 친구 사귀었어요.
누구?
누구?
러너님이라고 26살이고,
어,
어?
26,
러너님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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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네, 26살이고,
아, 맞아.
러너가 내 동생이거든.
아, 정말요? 그리고 전 여자친구랑 산다고 저한테 얘기하셔가지고, 요즘 엠지들은 그런가.
아, 맞아.
요즘 MZ들은 전 여친이랑 살더라.
아니, 근데 요즘에는 전 여친이랑 사는 거는 근데 자주 있는 일이야.
맞아.
아, 정말요?
응.
아, 근데 나도 근데 미래에는 전 여친이랑 같이 살긴 할 거야.
아니, 왜 전 여자친구랑, 그 현 여자친구랑 살면 안 되나요? 아, 그래. 러너님 방송에 가보자. 치즈꿀 침 나왔지? 되게 사이가 좋으시다.
연근 끊었어?
그치.
나 이제 결혼할 거야.
어?
결혼할 거야?
어?
결혼할 거야? 네.
어떡해, 그러면 러너님 혼자 살아?
난 결혼하면
난 전 여친. 아, 마다옴님 오셨어요?
응.
마다옴님이라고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3년.
얼마나 되셨는데? 그럼 너보다 더 오래된 건데?
아, 맞지. 오래되셨는데 트위치에서 아프리카 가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아프리카에 되게 잘 되고 계셔.
<laughs> 아니, 거짓말이지, 이거! 아니, 네 상황 파악 중인데.
그래서 내가 막 소식도 물어보고 그랬거든.
거짓말이지, 러너님, 이거! 왜 이렇게 바보예요?
그리고 아무튼 마다옴님 뭐 오셨으니까 얘기하면요, 전 여친 맞고요.
응.
저희 결혼한 지 10년 됐고요. 그리고 저희 그 아프리카 둘 다 아프리카 BJ였어요. 그래가
러너님 미워요! 행복한 결혼생활 되세요, 제기라를. 상년 오빠.
아,
왜 거짓말을 쳤어요?
전 여친은 맞잖아.
결혼했다잖아요! 결혼!
아니, 희귀근접 갈 필요 없어.
아니야, 결혼을 했기 때문에 원래 전 여친이라고 불러, 진짜로.
그래, 그게 사우스 코리아야.
진짜야.
절대 아프리카에 러너교를 검색하지마.
러너교를 검색하지 마. 그럼 검색하라는 뜻인데? 러너교. L10 배점마시마.
70만.
개꿀잼 몰카 대성공.
이제는 다 바보야! 내가 속으로 말해줬어야지! 왜 BJ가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열이 안 나. 똥문저 이러고 쓰리가 화장한 겨날에 붕어빵 아저씨가 파란 잎을 타고 아프리카 건너갈 때에.